니카라과 진짜 재밌었는데, 그치?
아, 너무 좋았죠, 진짜.
뭐가 제일 좋았는데?
저는 아무래도 우리 찬양했을 때 정말 좋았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언어를 우리가 잘하는 것도 아니었지만 되게 뭔가 우리가 하나의 그 선을 이룬 듯한 그런 되게 좋았어요.
우리 그럼 그때 그 설교 이후에 했던 그 찬양 되게 좋았는데 한번 같이 해볼까?
네. Sublime gracia del Señor.
여행을 떠난다는 건 참 좋은 것이지요. 그 여행이 예수님의 복된 소식을 전하는 여행이라면 더더욱 좋은 여행이 아닐까요? 좋은 분들과 좋은 축복의 니카라과 여행을 다녀오게 하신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또 가야죠.
두렵고 떨리고 기대하는 마음으로 시작되었던 선교가 섬김, 헌신, 열정, 감사함을 배우고 돌아왔습니다. 이 모든 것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니카라과 선교는 하나님이 사랑하시고 오랫동안 일해오신 곳이라는 걸 느꼈습니다. 그곳 사람들과 선교하신 분들이 내 가족처럼 그립습니다.
조금 더 큰 뜻을 가지고 조금 더 넓은 곳으로 나가서 예수님의 사랑을 봉사를 통해 실현하는 여러분들을 보면서 개인적으로 많은 도전을 받았던 첫 번째 선교였습니다.
제 삶의 첫 선교지인 니카라과 크리스토레이를 통해서 하나님이 저에게 주신 비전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Mi enemiga me libertó, mi Salvador me rescató, y como el mar fluye su amor, sublime gracia y amor de mi maldad me libertó, mi Salvador me rescató, y como el mar fluye su amor, sublime gracia y amor.
하나님 아들에게 놀라운 일을 축원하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6일 됐다고?
오늘 병원에 안 왔었어?
그러니까 안 왔어요 오늘.
가렵대. 안 돼요.
열은 났었고 지금은 없고.
Ahorita tiene calentura.
No.
좋겠고 주님 아버지 이 딸 빨리 건강을 회복해서 혹독한 환경이지만 주님 아버지 신앙 붙잡고 살며 주님 아버지 주님을 찬양하고 예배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따라오고 있어요, 언니를.
놀라지 마, 가만히 있어. Slow.
언니를 좋아하나 보다.
It's okay, it's okay.
안녕하세요.
크리스토레이를 번역하면 예수님은 왕이시다입니다. 예수님만이 우리의 선교지 크리스토레이 주민 15,000명의 왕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기쁨을 맛보는 시간이었어요. 천국에 가면 이런 기분일까요?
사랑을 주고 오는 것보다는 오히려 사랑을 더 받고 오는 곳이 선교지라고 느꼈습니다.
니카라과는 저의 첫 선교지라서 그런지 갈 때마다 고향에 돌아가는 것 같습니다. 늘 제 마음 한가운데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네, 저는 이번 outreach를 통해서 진정한 행복이 무엇인지 찾아볼 수 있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고요. 제가 정말 좋아하는 게 무엇인지 확실하게 확인할 수 있었던 감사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선교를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 그분의 사랑이 온전히 주를 알지 못하는 땅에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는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저는 이번 니카라과 선교를 통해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사람은 무엇을 추구하고 품어야 하는지 깨닫게 되는 소중한 경험을 얻었습니다.
이번 니카라과 선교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체험하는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이번 니카라구아 의료 선교를 통해서 한 영혼을 불쌍히 여기고 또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을 다시 한번 회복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세상으로부터 버림받은 사람들이 하나님께로부터는 택함받은 사람이라는 것을 보고 왔습니다.
할렐루야. 2014년 하나님께서 니카라과 크리스토레이 지역에 부어주신 은혜를 찬양합니다. 특별히 2015년에도 하나님께서 함께 부어주실 은혜를 기대하며 여러분을 초청합니다.
Sublime gracia y amor de mi madre me liberó, mi Salvador me rescató y como amar y es amor, oh, sublime gracia y amor, sublime gracia y amor, sublime gracia y amor.